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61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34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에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여자가 자기에게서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새벽 예배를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 가운데 내수동교회 교인이 아닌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을 위해서 잠시 광고를 하나 드립니다. 현재 담임 목사님께서는 프랑스 몽펠리에 집회로 출타 중이신데 다음 주까지 부교역자들이 기도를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5장 말씀을 통해서 은밀하게 위대하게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910년에 우리나라가 일제의 나라를 빼앗기고 35년 동안 식민지 통치를 당하다가 1945년에 광복이 됐죠. 그리고 해방 후에 20년 뒤 1965년에 한일협정에서 식민지배에 대한 청구권 문제가 최종적으로 해결됐다라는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그렇게 청구권 문제까지 해결이 됐으니 일본과의 그 관계가 정리가 되는가 싶었는데 갑자기 80년대 후반부터 90년대 초에 이르렀을 때 아무도 알지 못했고 아무도 말하지 않았던 초유의 문제가 하나 제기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일본 제국주의 성노예 강제징용 문제, 이른바 위안부 문제가 그것입니다.
자, 그 문제가 대두되기 시작하니까 국제사회에서는 하나둘씩 피해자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네덜란드나 유럽 등지에서 내가 위안부 피해자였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더니 1991년 8월 14일, 그러니까 광복절을 하루 앞둔 시점에 한국에서 기자회견이 하나 열립니다. 그리고 그때 김학순 할머니께서 내가 위안부 피해자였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사실을 전하시게 됩니다. 자, 1945년 이후 자그마치 46년 뒤인 1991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위안부 피해자가 과거의 사실을 밝힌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이제 피해 사실을 밝히신 분은 부산에 사시는 박선립 할머니께서 2016년 1월에 그 사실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고 오롯이 할머니들 혼자서만 끌어안고 계셨던 아픔이었고 상처였고 지울 수 없는 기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분들에게는 매우 큰 수치였고 어쩌면 죽을 때까지 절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으리라 생각했던 그러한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수십 년을 혼자서만 아픔을 끌어안고 계셨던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 그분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우리는 아마도 그 고통을 감히 상상할 수가 없을 겁니다. 누구에게나 말하지 못할, 아니 드러내기 싫은 고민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각각의 상황 가운데에서 크든지 작든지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말하지 못할 고민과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들이 나 혼자만 가지고 있다가 금방 해결이 되면 좋은데 해결되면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런데 해결이 안 될 때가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몸의 질병도 만성이 되면 너무 엄청나게 고통스러운데 이 정신적인 상처나 치부는 어떻겠습니까? 아마도 더 큰 고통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나옵니다. 여러분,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으로서 월경 때에만 출혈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불규칙한 출혈이 있는 증상을 뜻합니다. 그리고 율법은 이 병을 부정한 병이라고 여겼습니다.
아니, 혈루증뿐 아니라 몸에서 출혈이 있는 것 자체를 부정하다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질병을 가지고 있는 여인 또한 부정한 여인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무엇인가를 만지면 그 물건까지도 다 부정하다라고 여겨질 정도로 매우 수치스러운 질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된 본문에서 이 여인은 25절의 말씀처럼 이 혈루증을 12년간 앓았다라고 나타나고 있어요. 자그마치 12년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삶이 어땠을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의 법은 몸에서 피가 나오는 것 자체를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아마도 사람들은 대놓고 이 여인을 멀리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이러한 삶을 직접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그저 말씀에 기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상상을 해보면 이 여인의 삶이 어땠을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첫 번째로 이 여인의 삶은 무척 외로웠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 병은 부정한 병이에요. 이 여인과 관계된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하다 여겨졌습니다. 이 여인의 질병을 알게 된 사람들은 아마 이 여인 곁에 다 떠나갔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외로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육적으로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5장 25절에는 이 여인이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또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누가복음 8장에는 이 여인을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에 다시 와서 오히려 더 중하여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삶은 육적으로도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병을 치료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여인은 가난했을 것입니다. 본문 26절에는 이 여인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진 것을 다 허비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허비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상실됐다는 이야기예요. 남아있는 게 없었다는 겁니다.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모든 재산을 다 허비했다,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이 여인의 삶은 아마도 가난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이토록 외롭고 육신이 고통스럽고 가난한 인생을 자그마치 12년을 산 거예요. 너무 절망스러운 삶이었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여인의 어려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이 여인은 몸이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이로 인한 정신적인 혹은 영적인 고통이 더 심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몸이 아픈 건 어떻게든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지나치면 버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심지어 삶을 포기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또 자살의 가장 큰 원인으로 그래서 우울증을 꼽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여인은 그 질병 자체를 일부러 숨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에게 이런 질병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자꾸 떠나니까 몸은 너무 고통스럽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지만 또 반면에 너무 외롭고 쓸쓸하니까 어쩌면 자신의 병을 숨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녀에게는 병을 숨기는 것 자체도 너무 큰 아픔이었을지도 모른다. 아니면 죽은 듯이 숨어 지내거나 재산을 다 허비하고 의사들을 찾아가도 나음을 받지 못하고 자신이 부정한 사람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나가는 것 자체가 두려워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그냥 칩거하며 살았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프다고 외롭다고 오히려 죽는 게 낫겠다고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지만, 그래서 공감받고 위로받고 싶지만 차마 이야기할 수 없는, 혹은 아예 남들 앞에 나설 수도 없었던 이 여인의 12년 동안의 삶, 우리는 과연 공감할 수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에게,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 여인과 같이 정말 힘들고 아프고 외롭고 슬프지만 어떠한 이유로건 남에게 말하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혼자서 끌어안고 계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이 고민들을 이야기하면 왠지 사람들이 나를 다 떠나갈 것만 같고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할 것만 같고 그래서 차마 이야기할 수 없는 그 아픔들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만약에 계신다면 오늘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의 삶에 여러분들의 삶을 투영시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무리 가운데 끼어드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모습 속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세 가지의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여인은 예수를 알았습니다. 27절 초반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 말합니다. 그런데 소문을 들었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만 소문을 들은 것이 아니에요. 그걸 넘어서 어떤 소문을 들은 겁니까? 그가 질병을 치료한다더라 라고 하는 소문을 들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가 어떤 분인지, 어떤 일을 해오셨고 이제 어떤 일을 하실 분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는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 문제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다는 것과 같습니다. 역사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에게 개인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내가 내 문제를 두고 부르짖을 그 대상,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은 무리 가운데 끼어들었습니다. 이 여인이 무리 가운데 끼어들었다는 것은 엄청난 도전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사람이 많은 정도가 아닙니다. 24절에 보면 큰 무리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그 큰 무리에 끼어든다는 거예요. 자, 이 여인이 무리에 끼어들었다는 게 뭐가 그리 대수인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기준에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여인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율법적으로 부정한 상태인 거예요. 사람들을 오히려 피해 다녀야 되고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나 이 여인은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그 큰 무리 가운데로 끼어 들어갑니다. 다시 말하면 행동했다는 거예요. 아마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안에 어떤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행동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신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뭐가 문제가 있을 때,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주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는 그런 안일한 믿음입니다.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차피 내 상황 다 아시니까 나를 긍휼하게 여겨주실 거야. 네, 하나님 긍휼하게 여겨주시죠. 그런데 그거는 그거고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일어난 이 사건, 이날 예수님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여인을 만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있는 이 마을에 찾아오신 것은 이 여인을 만나서 오신 것이 아니라 어디 가고 계신 건 줄 아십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배를 타고 건너오신 거였어요. 애초에 예수님의 목적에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을 만나는 스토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먼저 예수께 찾아간 거예요. 자기가 먼저 행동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를 찾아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부르짖고 기도하고 찾고 간구하고 내 안에 기도 응답을 위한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가만히 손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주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예배하는 자리에, 기도하는 자리에 내가 예수를 찾으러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 여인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12년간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은 아무에게도 얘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으로도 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앞에 서서 내가 혈루증을 앓고 있으니까 나를 치료해 주세요 라고 말할 용기가 없었던 겁니다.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것이 두려웠습니다. 도저히 세상에 자신의 치부를 드러낼 수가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설 수 없었습니다. 주목받고 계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다 쳐다볼까 봐 예수님의 앞으로 가서 자신의 병을 이야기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뒤로 갔습니다. 눈에 띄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슬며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자, 왜 그런 행동을 할까요? 28절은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8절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그녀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었습니다. 자존심도 없었고 자존감도 바닥이었습니다. 절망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한 가지 분명히 가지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믿음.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음을 받을 수 있을 거란, 고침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는 믿음이 그녀에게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권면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이 여인과 같이 정말 힘들고 아프고 외롭고 슬프지만 어떠한 이유로든 남에게 말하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혼자서 끌어안고 계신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조용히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주님 앞에 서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나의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아시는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잡으십시오. 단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분명한 믿음의 행동이 있을 때 역사는 시작이 됩니다.
자, 그렇게 믿음으로 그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더니 29절은 말합니다. 이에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 몸에 깨달으니라. 여인이 나았습니다. 사실 여인의 병이 율법에서 말하는 그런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그녀와 접촉하는 모든 것은 다 부정하게 되는 것이에요. 따라서 여인과 접촉하게 된 예수님은 율법적으로는 부정하게 되어야지 맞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의식적 부정을 초월해서 그 여인의 믿음을 받아들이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 이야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본문 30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셨다. 이 표현은 헬라어 표현으로 보면 완전하고 초월적인 의미인데요. 무슨 뜻이냐면 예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그 마을에 있다는 것도, 그 여인이 무려 12년을 그 병을 앓고 있었다는 것도, 무리에 끼어 들어갔다는 것도, 자기 뒤에 왔다는 것도, 자신의 옷자락을 만졌다는 것도, 고침을 받았다는 것도, 모든 일어난 일들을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지만 그 여인을 먼저 찾아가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원하신 것은 그 여인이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 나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게 뭐냐? 34장 34절 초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딸아, 내가 너를 고쳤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슬픔과 절망 속에서 모든 이들의 시선을 뒤로 하고 그저 믿음 하나 가지고 내 옷자락을 붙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문제 해결의 열쇠는 누가 쥐고 있는 겁니까? 내가 쥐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치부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서 나 혼자 숨기고 있는 그러한 문제들 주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기다리시는 거예요. 야, 신영아, 열쇠는 네가 쥐고 있어. 그러니까 그 문제 가지고 나한테 나와. 믿음을 가지고 나왔으면 좋겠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나왔던 자동차 광고 카피라이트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차범근 감독이 광고에 나왔던 건데요. 이런 카피라이트였습니다. 당신의 추억을 AS 해드립니다.
추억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실제 했었던 어떤 사건을 현재 기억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추억을 AS 받는다라는 것은 과거에 있었던 그 일이 뭔가가 좀 잘못된 일이어서 그 일을 고친다는 뜻인데 이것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죠. 어떻게 지나간 시간을 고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사실 이 광고의 카피라이트, 당신의 추억을 AS 해드립니다라는 말은 엉터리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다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추억이라고 하는 건 단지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추억은 과거의 사건을 현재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추억을 AS 한다는 것은 어쩌면 이제까지는 그 문제가 나에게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치부였다면 이제부터는 AS 받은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아픔과 고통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이 되었다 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 앞에 문제와 아픔을 가지고 나온 이 여인은 그녀의 병과 그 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아왔던 지난날의 쓰라린 기억을 예수로 인해서 AS를 받은 겁니다. 네가 이제까지는 너의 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아왔잖아. 그 긴 세월 동안 외롭고 힘들었잖아. 그런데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 너의 아픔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어려움 당했던 그 세월이 너로 하여금 갈급하게 만들었고 그 갈급함이 나를 찾아오게 만들었고 너를 구원의 길로 인도한 거야. 여러분, 기도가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행동한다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예수께서 12년간 혈루증을 앓은 이 여인을 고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삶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말할 수 없었던, 나 혼자 끌어안고 있었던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